전준우 선수 오늘 생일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오키나와에서 생일 맞는데 오늘 무슨 행사 있었나요?
네, 뭐 근데 솔직히 매년 뭐 전지훈련실에서 생일 맞이하는데 또 팀원들이랑 또 구단에서 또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네, 시합하기 전에 촛불을 한번 불고 시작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롯데에서 두 번째 FA가 되셨는데 축하합니다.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소감 좀 말씀 좀 해주세요.
구단에서 좀 좋게 봐주셔서 또 좋은 계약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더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고, 예, 후배 선수들이랑 잘 융화돼서 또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외부에서 또 베테랑 선수들이 많이 영입이 됐어요.
네.
그리고 또 주장을 또 새로 맡았고 선수들한테 어떤 거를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나요?
네. 중간급, 고참급 선수들이 좀 들어오면서 팀 분위기를 조금 잘 조성해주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배들이 잘 보고 배우는 것 같아요. 잘 따라오는 것 같고, 지금 있는 선수들이 잘 이렇게 조율해가지고 끌고 간다면 좋은 성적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베테랑 선수들한테 특별히 다른 메시지가 있나요?
네. 아닙니다. 그냥 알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 요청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전준우 선수가 캡틴을 맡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만큼 전준우 선수를 믿는 것 같은데 산행도 가고 그리고 식사도 같이 하면서 어떤 얘기를 좀 많이 나눴나요?
네네. 감독님도 어떻게 보면 새로 오셨고, 팀 분위기도 많이 바뀌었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선수들도 있고, 그래서 좀 고참들이 좀 솔선수범해서 같이 팀을 한번 이끌어 나가보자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 예, 뭐 그런 컨텐츠가 있었을 때 뭐 요즘에는 좀 빠지지 않고 나가야지만 또 팬분들이 좋아하시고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그림이 만들어졌는데, 예, 고참이 조금 잘 이끌면 팀이 잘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해서, 예, 그렇게 주최를 했는데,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마흔이 이제 거진 근접한 나이에 이런 내구성과 꾸준함이 정말 놀랍습니다.
네. 네.
특별히 비결이 있을까요?
운동 많이 하니까 조금 신체적으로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뭐 더 좋아지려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유지하는 쪽에 해서 뭐 스피드 떨어지지 않게 그런 쪽으로 중점을 두다 보니까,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수비 안 하고 지명타자만 하니까 약간 이것도 루틴 같은 게 무너져서 초반에 좀 힘들었는데 지금도 지명타자 하는 게 타격 밸런스에 좀 불편함을 주는 거가 있나요?
네. 지금은 1년 정도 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계산이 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만 하면 괜찮지 않을까. 체력도 어떻게 보면 세이브가 되고, 네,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완전히 적응을 했네요.
네, 좀 적응을 완전히는 아닌데 좀 해가고 있습니다.
작년 캠프보다 올 시즌 롯데 캠프가 훨씬 더 분위기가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랬나요?
올해 롯데 5강 가나요?
아, 예, 그럼요. 어떻게 보면 감독님께서 이렇게 틀을 정해주셨고, 올해는 무조건 5강 안에 들고 3년 안에 우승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선수들은 그거를 머릿속에 딱 새기고 아마 시즌 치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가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전준우 선수는 올 시즌 목표가 가을 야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정경기 플러스 가을 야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프지 않고 부상당하지 않고 하면 정경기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뭐 올 시즌 뭐 많이 기다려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선수들 너무 열심히 하고 있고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개막 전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